자소서 쓰다가 막막해지면 문득 GPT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괜히 활용했다가 걸리면 불이익 있을까봐 시도는 못하겠네요. 이런 고민 많이들 하시죠? 생성형 AI를 쓰고는 싶고 그런데 걸릴까봐 두렵고. 그런데 한 대기업 인사팀 매니저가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생성형 AI를 자기소개서에 적극 활용하라. 나니? 놀랍게도 대부분의 HR 담당자들도 본인 업무에 AI를 사용 중이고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조사에 따르면 무려 70% 기업이 AI 기술이 없는 사람은 채용 안 해 라고 답했대요. 여러분, 혹시 자소서 일일이 쓰진 않죠? 에이, 설마. 요즘은 뤼튼, 제미나이, 클로드, 챗GPT 등 취준생 10명 중 6명은 생성형 AI를 취업 준비에 활용하고 있어요. 실제 사례로 28세 취준생 박모 씨는 생성형 AI에 자신의 직무 정보를 쏙 넣어 맞춤형 과일쌤으로 만들었고 29세 취준생 윤모 씨는 당신은 날 떨어뜨리고 싶은 면접관으로 설정해 셀프 압박 면접 시뮬레이션을 돌린다고 합니다.
요즘 취준생 광기라니.
아, 생성형 AI 진짜 편하네. 자소서는 쟤한테 맡기고 나는 낮잠이나 자볼까? 꾸지질 갈! 아직 안 됩니다. 사람인 커리어 피드 댓글에 보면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대로 적는 건 안 좋지만 참고하는 건 괜찮다. 그대로 복붙은 하지 말고 인사이트를 얻는 정도로 참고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AI 어떻게 활용하는 건데? 자자, 지금부터 잘 들어봐. 먼저 자신의 이력서를 이런 식으로 입력한 다음 메인 화면에서 김사람님을 위한 추천 공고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소서는 어떻게 쓰냐고요? 걱정 붙들어 매세요. 자소서 관리 탭에 AI 코칭 받으러 가기 클릭! 자소서 초안 자동 생성하기 누르고 직무와 경험 키워드 넣고 조금만 기다려보면 짜잔! 클릭 한 번으로 자소서가 완성! 추가로 첨삭, 맞춤법, 표절 검사도 가능하고 자소서가 마음에 안 든다면 원하는 부분만 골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단 탭에 AI 모의 면접을 누르면 내가 연습하고 싶은 면접 유형을 골라서 직접 실전처럼 면접 연습이 가능합니다. 이거 사람인 지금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데? 이상 성공적인 커리어를 위한 3분 뉴스, 3민 뉴스였습니다.